그래도 이게 전황이 살짝살짝 밀리고 있어요. 독일의 과학력에 의해서 게베어, 카모 MG, 오, 카모 MG 언제 죽었지? 그러길래 미리 이게 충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4tier를 뽑은 게 4호를 뽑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지금 오스트민트가 나왔는데 그래도 일단 기름은 있어요. 기름이 있으니까 수파로를 뽑을 수는 있어요. 수파로를, 오우, 바로 뽑, 내가 뽑은 건가 이거? <laughs> 왠지 내가 뽑은 거 같네. 아, 이거 망? 망 느낌? 망 느낌? 망, 아. <laughs> 맵핵이죠 이거. 탄소님이 맵핵을 쓰셨네. <laughs> 네, 장난이고요. 아쉽네요. 병원도 없고. 대전차포 같은 건 항상 후방에 있는 게 좋죠. 아, 예, 딱 한 발 쏠라니까 또 이제 도망가는 거 봐요. 와, 떼거지로 도망가네. 그래도 일단 수파로가 나오니까 걱정은 없습니다. 든든한 수파로가 나오면 일단 독일 3tier 유닛은 다 막힙니다. 오, 스킨이 되게 멋있네요. 알록달록한 게. 오, 게다가 여자 승무원. 여자 승무원이면 이제 생존율이 25% 올라간다는 루머가 있어요. 왜냐면, 어우, 아파라. 독일 그 사람들이 수파로를 쏠 때 여자인 걸 알면, 예, 좀, 아, 그래도 여자를 죽일 순 없잖아, 이러면서. 아, 사기 소리를 듣는 게 이런 거죠? 그냥 커버가 돼요, 3tier가. 그냥 티어 전체가 커버가 돼요, 그냥. 이거 한 대로. 아, 그랬나요? 아, 그걸 잘못 봤네. 중집 한 문대가 버그로 강제 retreat를 했나봐요. 수파로가 또 웃긴 게 보병 살상력이 이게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왜 전진을 했지? 아니, 도망가셔야죠. 아무리 사기여도. <laughs> 이렇게 적군이 많은데. 파괴, 아, 이러면 아, 이거 잡으려고? 아. 어차피 죽을 것 같으니까 저거 잡고 죽자.
그래도 이제 독일은 되게 안정적으로 이게 라인을 구축을 해놓고 박격, MG 이런 걸로 계속 이렇게 몰아붙이는데 그걸 효과적으로 뚫지를 못했네요. 오, 한 방에 4호가 나왔죠. 4호가 나왔죠. 근데 아무리 스파로가 4호한테 강해도 이건 한 대죠. 아우, 게다가 이걸 뭐라고 하지? 지글지글 끓는 폭격. 어디다 썼지? 아, 여기다 썼구나. 어우, 그래도 파악은 중요하네. 아, 예, 여기서 이제 지지를 치시고 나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탄소님 대 로가차님의 첫 번째 경기는 탄소님의 독일이 승리를 하면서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가게 됐네요. 그리고 잠깐만 리플레이가 추가로 왔다고 하는데 좀 확인할게요. 아, 여기 있다. 그리고 여러분은 또 다른 기적을 보고 계십니다. 컴퍼니 방이 <laughs> 50명을 넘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가공할 일이죠. 아이, 뭐야 이거. 아, 엔터를 계속 누르고 있었구나. 아, 네, 잘 알았어요. 근데 지금 일단은 빨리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 하고, 내일, 나중에 온 분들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내일도 합니다, 방송. 거의 매일 할 거예요. 똑같이 이 시간대 8시에서 9시 사이에. 어떻게 들어가냐? 어? 그래. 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와주시면 감사를 하겠고요. 물론, 못하는 날도 있을 수가 있어요. 제 사정이 좀 불규칙적이어가지고. 아, 그리고 참고로 결승전 날이 이번 주 토요일인가 금요일인가 일요일인가 할 텐데, 그날은 이벤트가 있어요.
아, 잘못 저장했네. 그 이벤트가 뭐냐면 시청자들 분 중에 Company of Heroes를 가지고 계신 분 혹은 안 가지고 계신 분을 추첨해서 Company Of Heroes 정품 또는 그 디지털 컬렉션 판을 하나 증정을 해드리도록 할 예정이거든요. 결승전 날. 그래서 결승전 날은 꼭 와주시면 돼요. 와주시면 감사하죠. 근데 이거 저장이 된 게 맞나? 일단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게요. 네, 익명의 후원자 분이 계셔서 이게 뭐지? 네, PC방이에요. 저도 참 PC방에서 이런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제 자신한테 참 놀랍네요. 그럼 또 바로 이건가? 이건가? 이거다. 네, 그럼 바로 두 번째 경기. 16강 두 번째 경기 탄소님 대 Rogatywka 님의 경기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고요, 맵은. 진영만 바꿔서 됐죠. 탄소님은 이제부터 지휘관도 좀 볼 생각인데 기본 지휘관을 가지고 있고요. 로가차님은 아까 좀 신기하게 생긴 놈을 한 명 봤는데, 아, Rogatywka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불러드릴게요. 네, 시작합니다. 1피어로 바로 1tier 건물을 짓고 이제 시작을 하는 전형적인 독일 build. 또 역시 conscript로 똑같이 이제 시작하는 전형적인 build. 지금 이 초반은 너무 똑같네요. 이번엔 소련이 아래쪽이니까 소련이 왼쪽을 먹고 독일이 왼쪽을 먹죠. 그래서 2배속으로 초반에는 하도록 할게요. 아, 첫 번째 분대가 MG가 나왔네요. MG가 이제 4인업이 된 이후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이제 일단 conscript가 이제 이걸 먹는 이유는 뭐 하나 보는 거죠. 어디로 움직이나. 그래서 여기가 반짝반짝 거리면 아, 지금 얘가 여기를 먹고 있구나. 여기가 반짝반짝 거리면 아, 얘가 지금 여기를 먹고 있구나. 척탄은 일로 오고 MG는 일로 오네요. 근데 지금 MG가 여기서 좀 뭐죠? 미리 본 건가? 살짝 빠져가지고 지금 그 징집병한테 털릴 뻔했는데 잘 빠져나왔네요. MG가 이제 혼자 돌아다니면 되게 무서워요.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그래도 이제 용감하게. 아, 지금 그리고 되게 중요한 자료가 나왔는데, 커버를 끼고 이 중거리에서 싸우면 비슷합니다. 그 징집이랑 척탄이랑. 근데 근접을 하면 걸렸네요. 한 번 걸리면은 MG가 무조건 이기죠. 한 번 걸리기만 하면. 근데 이게 근접을 하면, 그러니까 1대1로 척탄과 징집이 근접을 하면 누가 이길까? 컴퍼니 1에서는 rifleman이 근접을 하면 이기고, 이제 중장거리에서는 국척이 이기는 그런 게 일반적이었는데, 컴퍼니 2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떨 때는 내가 이기고 어떨 때는 지고 이러더라고요. 일단 독일 build를 보면 2MG 1척탄, 그리고 두 번째 척탄 2MG 2척탄, 가장 안정적이죠. 소련은 여러분은 이 build를 배워가세요. 여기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뭐 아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두 개, 징집을 두 개만 뽑으셔도 되고, 세 개 뽑으신 다음에 엔지니어를 두 개 뽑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M3만 두 개만 빨리 뽑으면 돼요. 그냥 무조건 두 대만 빨리 모으고 화방을 두 대만 빨리 모으세요. 그냥 무조건 최대한 빨리. 자원을 1이라도 아껴서. 근데 이렇게 쓰는 건 좀 아닌데. 이거 좀 무리수죠? 일단 화방이 있는 줄 알고 바로 튀었는데 화방이 없죠 지금 여기에. 화방이 없으면 싸울만만 해요 MG로. 근데 문제가 이제 화방 때문에 그런 건데.
충격의 이암카, 아니 이걸 이제 scout car라고 하는데 그 외국 애들은 이제 clown car라고 하더라고요. 광대차? 광대전차? 근데 이제 알죠. 독일도 알죠. 어떻게 나올지. 저게 제일 센데 나 같아도 저거 하겠다 이러겠죠. 그래서 아, 좋아요. 좋아요. Scout car half track 굉장히 좋습니다. munition도 이만큼 있고 땅도 적절하고 군대도 삭제가 안 됐고, 이건 독일이 굉장히 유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M3는 결국 뭐냐면 타이밍이에요. 적이 이 tier를 가기 전에 이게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아, 지금 이게 그 화염병 업그레이드를 하셨네. 화염병 업그레이드를 하면 늦어질 수밖에 없죠. 화염병 업그레이드는 가뿐하게 생략을 해주셨어야 되는데 지금 아, 이게 또 무리하게 들어가셨다가 망.
You need something built? Grenadiers.
저는 armored car를 그 스카웃 M3를 잡고 그냥 본진에 짱 박아뒀어요. 왜냐면 기껏 뽑아놨는데 죽으면 안 되니까 괜히 굴리다가. 근데 그 레이아드님 글을 읽어보니까 이런 거 되게 잘 부신다 그러더라고요. 이런 거. 그렇기에 되게 독일 차를 운영하시면서 되게 중요한 게 2업을 빨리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2업을 만들면 굉장히 생존율이 올라가거든요. 아, 암카가 어서와 이러면서 1업을 했죠. 이제 소련은 그냥 생각이 없어집니다. 그냥 아 이러고 스나를 뽑았는데 뭘 하지? 이런 생각을 하겠죠. 탄소님은 뭘 하죠? 전이 없고, 아, 모타가 나왔네요. 모타가 왜 나오지? 아, 모타가 나쁜 건 아닌데 모타로 잡을 수 있는 게 지금 소련이 걱정해야 될 건 이거죠. 이게 지금 120이 되면 곧 있으면 불을 뽑을 건데 지금 스나를 뽑은 걸로는 이제 MG를 이제 커버를 하고, 이런 건 좋네요. 이런 거는. 그래요. 이게 half track이 <clears throat> 스나를 잘 잡아요. 대전차 불 달았죠. 안 돼. 강제 사우나. 대신 온도는 200도란다. 이런 200도 강제 사우나. 이런 뭐 대전차 수류탄도 없으니까 아쉽네요. 근데 이 경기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소련과 독일의 전형적인 그 흐름, 그걸 잘 보여주고 있는 경기예요. 소련은 M3를 갑니다, 보통. 왜냐면 제일 세거든요. 근데 그걸 막으려고 이제 독일은 최대한 1tier에서 많이 버티면서 scout car를 가겠죠. 근데 그걸 또 대비해서 오, 이걸 부시고 있네요, 진짜. 오, 이거 잘 부시네요. 2업도 했고. 가드를 뽑죠, 네. 가드가 한참 전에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먼저 나와가지고 가드가 늦게 나왔어요. 어디 갔냐? 이게 먼저 나와가지고
Your predecessor died a hero! We are ready. What do you need?
이제 뭐 독일은 뭘 뽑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겠죠. 브룸베어를 뽑을까 아니면 기척을 뽑았네요. 기척 싸움이나 보시죠. 총을 되게 이상하게 쏘네. 이렇게 쏘나 보통?
Der Schwanzlutscher ist kaputt! Standing by!
세네요, 기척이. 체력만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벙커가 부셔졌으니 이제 여기는 독일 땅이죠. <laughs> 도망칠 데가 없네. 아우, 공포다.
그래도 이건 어떻게 몰아낼 것 같네요. 어우, 2업. 독일은 항상 2업이 중요해요. 2업이. 2업이 되면 아, 가드 분산될 것 같네요. 충원하면 되죠, 하프트랙. 네. 빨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죠. 그 M3만 안 죽었으면. 네, 이걸로 2tier는, 아, 2tier래. 2경기는 Rogatywka님이 독일로 M3를 카운터를 멋있게 치시면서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1대1 상황이죠. 1대1 상황이어서, 제가 그 빅4를 체크를 못했는데, 이거는 뭐 믿겠습니다. 뭐 이런 걸로 거짓말을 치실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룰이 어떻게 되냐면, 나도 룰을 써놓고 까먹었네. 빅4가 높은 사람이 진영을 먼저 선택할 권한이 있고, 네, 그럴 거예요. 그래서 탄소님이 빅4가 많으신 관계로 독일을 먼저 선택하셨고, Rogatywka님이 소련을 선택하시네요. 그 보통 소련이 사기 사기 이래가지고 소련을 선택하실 줄 알았는데, 아, 아닌가? 아, Rogatywka님이 소련을 먼저 선택하신 건가? 네, 일단 진영은 이렇게 됐고요. 바로 3경기 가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해서 진행이 미숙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